원래 노콘 녹색이기 때문에 언제나 들고 다니는 게 좋아요. 언제 어디서 할지 모르잖아. 할 일이 없다고요? 언제 할지 모르는 거지. 무슨 말을 하는 거냐고요? 아무데나 싸질러서 애기 낳을 바에 노콘 녹색이 낫죠. 네, 난 나쁘지 않다 생각해. 항상 들고 다닙시다. 인연이? 손님이랑 하면 돼, 손. 맞아, 롱세 여자친구 오른손이잖아요. 얘가 너의 best friend잖아, best friend. 내 인생의 동반자. 난 왼손이야. 난 양손이야. 야, 지린다. 난 발이야. 야, 너가 더 지린다. <laughs> 어떻게 나음? <laughs> 아니, 나 진짜 진지하게 지금 발에 이렇게 갖다 대고 있는데 개 힘든데요? <laughs> 요가 배웠어. 야, 쩐나. 양손이 번갈아 가면서 해준다고요? 아니야, 몇 번을 하길래. 번갈아 가면서까지. 주로 손으로 하다가 왜 또. <laughs> 아, 또 NTR이야? 아, 우리 방 애들도 NTR 참 좋아해. 그리고 아니, 근데 난 처음에 양손이라길래 두 손 다 쓰는 줄 알았어요. 힘들면 교체구나. 새로운 자세 잘 알아갑니다.